밈코인의 최장점은 무엇일까요? 너무 쉬운 질문이기 때문에 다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커뮤니티의 힘이죠. 이 커뮤니티의 힘이란 마케팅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레딧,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등 소셜 네트워크에서의 언급만으로도 수많은 가치 생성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커뮤니티의 힘은 특별한 기술력이 없어도 도지, 시바이누를 암호화폐 새로운 주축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밈코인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앞서 말씀드린 기술력이 없다는 점입니다. 이 부족한 기술력은 차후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에 완연하게 들어간 이후에는 밈코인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떠오르는 밈코인들을 보면 기술력까지 갖추어 나오는 암호화폐들이 점점 늘고 있죠. 누구나 접근하기 쉽고 마케팅 요소가 좋은 밈을 사용하면서도 기술력까지 충족된다면 장단점을 고루 갖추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 밈코인인데 기술력으로 먼저 해발 소식이 터졌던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이 초기 투자자로서 접근한다면 초기 도지 시바이누와 같은 엄청난 상승폭을 올해 안에 보여줄 코인인데요. 영상에서 제가 전달드릴 텐데 공유에 앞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투자 얼마나 하셨습니까? 그저 투기판이라고 부르짖던 월스트리트 역시 어느새 암호화폐 투자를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로 삼십조 원 이상의 투자금이 유입, 이후 암호화폐 생태계 자체가 제도권 투자 자산으로 편입되는 흐름을 선도하였습니다. 그 덕에 이더리움과 엑스알피까지 어느덧 우리 사회의 정당한 자산으로 다가오고 있죠. 암호화폐 시장은 그 존재만으로도 혁신의 지속이었습니다. 그러한 시대를 지나오면서 우리가 잊지 못하는 시기가 또 있죠. 바로 밈코인의 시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첫 번째 밈코인의 시대는 이미 저물고 두 번째 밈코인의 시대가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커뮤니티성에 기술까지 더한 밈코인인데요. 약간은 한심해 보이는 표정에 강아지를 하나 그저 코인에 넣었을 뿐인데 이 코인이 밈코인의 시대를 만들어갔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이 처음 나왔을 시절의 암호화폐 시장은 전체적인 일 년 내내 성장기에 있었습니다. 그런 호황기에 도지코인이 암호화폐 세상에 등장했죠. 도지코인은 등장 이후부터 커뮤니티를 제외하면 기술력 하나 없는 조롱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시작은 그리하였지만 일론 머스크의 트윗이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 국민 코인이라며 지속적으로 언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영 점 칠삼 달러를 돌파, 수익률은 수만 퍼센트에 육박했죠. 이 시즌에 저도 밈코인을 다시 보면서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큰 수익을 맛보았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투자 비중이 가장 낮았던 시바이누가 제게 가장 큰 수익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백만 원 정도였지만 시바이누 수익으로 흑석동의 구억짜리 아파트를 현금으로 장만했으니까요. 저에게 그런 큰 행운이 찾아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었지만 저에게도 그 기회가 왔습니다. 우리 코인 가족분들 지금 투자가 조금 지지부진하고 어렵다고 하셔도 절대 기죽을 필요 없습니다. 행운은 누구에게나 올 수 있고 더욱이 그 행운을 만들어줄 정보 역시 제가 풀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후로 저는 꾸준히 나오는 밈코인에 최소 백만 원씩은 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 커뮤니티성과 기술까지 갖추어 제이의 밈코인 시대의 주력으로 보고 있죠. 하지만 단순하게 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에이아이화 시대에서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기술을 융합함으로써 가지는 특장점이라면 에이아이에 요구되는 수많은 데이터가 조작되었을 가능성 자체를 블록체인의 데이터를 기록, 변조가 불가하고 투명성이 확보되는, 즉 에이아이 모델의 데이터 신뢰도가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에이아이가 해킹, 패턴 탐지, 봇 감지 등 가능하여 보안에 직접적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러우 전쟁의 소식을 보시면 드론 부대의 활약이 도드라졌는데 그 드론 부대를 에이아이로 대체하고 보안성마저 높인다면 어떻겠습니까? 바로 이 대목이 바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하는 점입니다. 기술적인 이야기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재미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더 재미있는 화제로 말씀을 드리면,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국방비를 쓰는 나라이자 그 국방비를 토대로 세계에 여러 가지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곳곳, 특히 자국의 이득을 위해 스스로를 세계의 경찰임을 자임하면서도 끊임없이 전쟁을 벌여왔죠. 미국은 이처럼 수많은 곳에서 실제 전쟁을 치러 이득을 얻거나 지원을 하며 막대한 수익을 거두어왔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역사상 유례없는 미국에 대한 공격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세계무역센터에 항공기가 충돌하면서 이천구백칠십칠 명의 사망자가 나왔죠. 미국은 바로 보복에 나섰습니다. 이 사건을 일으키는 원흉은 이슬람 극단주의 조직 알카에다의 오사마 빈라덴이었습니다. 재밌는 점은 과거 미국은 천구백칠십구 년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던 당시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아프가니스탄 무자헤딘을 비밀리에 지원했고, 이때 빈라덴 역시 미국의 무기 지원을 받았습니다. 이때 미국이 지원하며 얻은 경제적 이득이 수백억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은 이처럼 전쟁을 통해 경쟁자를 압박하고 수많은 노후화 무기를 팔아치웠습니다. 이는 현 러우 전쟁까지 이어지고 있죠. 오사마 빈라덴 제거 작전이 끝난 미국에게 가장 뒤통수가 뜨거운 일이 남아 있었는데요. 바로 과거 씨아이에이를 통한 비밀 작전으로 저런 무장단체를 지원하고 무기 사업을 해왔다는 사실이 세상에 알려지는 문제였죠. 결국 문제는 세상 밖으로 나왔고 그 이후에도 꾸준하게 무기를 팔고 있는 미국이지만 그러한 무기 판매를 그만둘 수 없는 것이 현 상황입니다. 미국은 무기 판매로 해외 연간 삼백이십조 원대를 거래하고 있으며 러우 전쟁으로 무기 판매 실적이 십육 퍼센트나 증가하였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사업을 어떻게 멈출 수 있겠습니까? 어찌 보면 미국은 이러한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이 너무나 반가웠을 겁니다. 특히 사업가 출신으로는 미국 최초의 대통령인 트럼프는 이 암호화폐를 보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비판적인 입장이었지만 이십이 년 이월 러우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생각을 돌연 바꾸었습니다. 그렇다면 왜일까요? 바로 이 암호화폐의 익명성과 보안성 때문입니다. 트럼프와 미 정부는 이러한 장점을 살려 송수신자 금액을 숨길 수 있으며 경로 추적이 어렵고 모든 거래가 익명화가 가능한, 즉 미 정부의 어두운 거래를 눈치 안 보고 신나게 팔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코인을 통해 미국의 부끄러운 거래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을 방법을 찾는 것이며, 그리하여 미 정부의 계획하에 미 국방부와 방산기업들 간의 협약을 통해 은밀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밈코인의 커뮤니티성과 더불어 기술까지 가져가고 있는 이 코인, 아직까지 국내 유튜버나 전문가도 언급은 안 하고 있는데 해외에서 언급은 몇몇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이고요. 국내에서 초기 투자자가 된다는 것은 못해도 천 퍼센트는 기본으로 슈팅해줄 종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 어떤 금전 요구도 없이 공유를 할 건데요. 예전에 엑스알피 역시 유월 초에 영상 올리면서 단기로 볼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의심 많으신 분들, 지금쯤 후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코인 제가 천 퍼센트 말씀드렸는데 코인 동향 확인해 보시면 초기 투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천 퍼센트 진짜 우스운 수준인 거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그 이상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알아서 챙겨가시면 되실 거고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보통 공개 영상에서 대놓고 공유드리지 않는 게, 요즘처럼 또 암호화폐가 주목을 받고 시장이 슬금슬금 불장으로 움직이면 종목 그대로 가져가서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가 여러분들 상대로 돈을 요구한다는 제보 메일함이나 문자 메시지 엄청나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메시지 넣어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만 개인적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띄워놨습니다. 이 번호로 전략이라고 보내주시면 광고업자나 스팸 확인하고 개인 번호가 맞으시면 업자가 아닌 것으로 판단하여 종목 관련 내용, 거래소 좀 더 상세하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엑스알피 때도 그렇고 최근 시황에 관련된 내용 공유 드릴 때도 매수할 시점 포인트까지 다 드렸는데 그때 못 잡으신 분들 이번에는 꼭 종목 받으셔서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기회를 놓치시는 안타까운 일 없도록 영상 잘 확인하셔서 메시지 주시면 되시고요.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관련 내용 같은 경우는 수익이 해봤자 삼십 퍼센트 정도일 텐데 이번 종목은 말씀드린 대로 천 퍼센트 수익 정도는 쉽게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꼭 종목 받으세요. 제가 분명 앞서 유료 같은 거 아니고 제가 지금 여기 서울 흑석동 사는데 보이스피싱 그런 거 아니고요. 고작 휴대폰 번호로 뭐 할 시간에 저 투자하는 거 훨씬 많이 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번에는 놓쳤다고 나중에 메시지로 울고불고 하지 마시고요. 저도 이런 종목 몇 년에 한번 나올지 모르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말고 같이 좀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이번 방송을 통해 드리는 이 코인 전문가로서 믿고 사시길 당부드립니다.